이게 좋은 거예요. 굉장히 달고 당도가 높아요. 어, 저희 친환경 영농조합은요.
네.
어, 처음에 그 취지는 제주도에 귀농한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그 영농조합이었어요.
네. 네. 네.
어, 이제는 동네에서 오랫동안 동네를 지키면서 어, 농사를 짓고 계시는 어른들과 함께 이제 그분들에게 친환경을 해주십사 부탁을 하고 또 공식적인 인증을 받아서 친환경 농산물을 이제 농사 짓고 있지요.
음. 음. 그쵸. 네네네. 음. 음. 오.
약은 치지 않고 비료도 주지 않고 퇴비와 자연산 퇴비하고 이제 친환경 제재로만 키우고 있는 거죠.
네네. 음. 네네네.
자연에서 순환한다라는 뜻의 순환농법을 저희는 추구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네.
사람은 먹고 자연에서 주신 귀한 선물을 먹고 배설하면 그 배설물이 자연에게는 또 먹이가 되는 거죠.
네. 네. 음. 네네네. 그쵸.
그래서 자...
감귤 농사 한 지는 한 삼십 년 됩니다.
얼마 되시죠?
어떻게 그 고품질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예, 이거 저 탄산 칼슘이라고, 예, 칼슘제입니다.
네, 꾸준하게. 탄산칼슘.
칼슘제.
아, 칼슘제.
예, 이걸 뿌리, 이거, 이게 뿌려주면은, 예, 밀감이, 예, 고와지고 또, 또 색도 홍색으로 더 붉게 나고, 예, 그런, 예, 맛도 좋아지고, 예, 좀 밀감이, 예, 탄탄하게끔, 예, 그, 예, 과즙을 탄탄하게끔 만드는 거.
어, 네. 아, 네. 음, 맛도 좋- 좋아지고. 음. 아, 과, 과즙을, 과육을.
예, 단수 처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음.
단수.
아, 물.
예, 물, 물을 단수를 처리를 잘 해가지고, 기자 대관수 안 해가지고 기자 계속 물만 주고 단수 안 처리 아니면 아무리 해도 맛이 없습니다.
음, 음.
예, 그 부분적으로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물 줘버리면, 전체적으로 물 줘버리면은 맛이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 골라가서 나무마다 이, 이 아래 보면 물 좋은 거, 예, 물 안 줬고, 나, 나무가 좀 싱싱, 나무가 좀 싱싱하다, 예, 하면 물 주지 말아야 되겠고, 당도 때문에.
네. 음. 나무마다 다르게. 아, 지, 네네네네. 어, 음. 아, 그래야지 당도가 올라가죠.
예, 그래, 맞아요.
나무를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시는구나.
예, 그렇게. <laughs> 예,
아이고, 그러니까 바쁘시죠. 그렇죠? 그래도 아무튼 저희가 주문하면 맛있는 귤 잘 골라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하겠습니다.